안전! 이것만은 꼭 지켜주세요. 이번 시간은 토목 안전사항 중 토사상 하차에 대한 안전사항을 알아보겠습니다. 토사상 하차 작업 시 이것만은 꼭 지켜주세요. 첫째, 차량 이동 시 장비 유도원 배치. 건설 장비는 차체가 높고 사각지대가 많아 부딪힘, 끼임 등 사고가 많이 발생해요. 따라서 운전기사가 잘 보이는 방향에 유도원을 배치해요. 둘째, 보행자 및 차량 동선 분리. 사람과 차량의 동선은 분리해서 관리해요. 동선의 분리는 안전난간, 피의방호벽 등을 활용하여 명확하게 경계를 나누는 것이 중요해요. 셋째, 덤프 적재함 상승 시 주변 통제 및 근로자 접근 금지. 적재함 상승 시 적재함에 담겨있는 석재, 토사 등이 쏟아져 나와요. 쏟아져 나오는 자재로 인한 사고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주변 통제를 철저히 해요. 넷째, 상차 시 올바른 적재. 상차 시 과적재를 금지하고 하중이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도록 균등하게 적재해야 해요. 과적재 시 뒤쪽으로 적재물이 떨어질 수 있어요. 또한 하중이 한쪽으로 쏠리게 되면 운행 중 차량이 넘어질 수 있으니 꼭 확인해요. 다섯째, 가설램프 설치 상태 확인. 가설램프의 폭과 기울기 등 기준이 준수되지 않은 도로로 운행한다면 차량의 미끄러짐, 전도 등에 의해 대형사고로 이어질 수 있어요. 진입 전 가설램프 설치 상태를 꼭 확인해요. 여섯째, 굴착기 안전장치 확인. 버켓을 연결하고 탈락을 방지하기 위한 커플러 안전핀을 체결해요. 제조사별 커플러 안전핀 체결 위치가 상이하니 꼭 확인해주세요. 에이아이 충돌 방지 시스템은 굴착기 후방 카메라로 감지하여 경보를 알려주는 시스템이에요. 또한 후방 협착을 예방하기 위한 후방 협착 방지봉도 있어요. 이번 시간에 알아본 주요 내용을 간략하게 정리해보겠습니다. 차량 이동 시 장비 유도원 배치, 보행자 및 차량 동선 분리, 덤프 적재함 상승 시 주변 통제 및 근로자 접근 금지, 상차 시 올바른 적재, 가설램프 설치 상태 확인, 굴착기 안전장치 확인.